이천이십사 년에 너는 직원 열다섯 명이 되어 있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을 거야. 남들이 뭐라건 너가 생각하는 것들을 이뤄내면 천천히 이뤄내면서 너는 살고 있겠지. 너가 아주 자랑스러워. 너는 충분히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. 그러니까 우리 계속 화이팅 해서 인생을 살아보자. 이 편지는 유튜브에 내가 공개를 할 거야. 그리고 오늘로부터 육 개월, 오늘로부터 일 년, 오늘로부터 이 년 뒤에 너는 이 영상을 유튜브에서 만나보겠지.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어. 근데 어, 너가 목표를 이뤘건 못 이뤘건 오늘 이 마음을 잃지 말고 앞으로 너가 하는 여정에서 잘 이겨내줬으면 좋겠어. 이상 마무리를 할게. 이천이십사 년에 얼만큼 달성했는지 한번 비교 한번 해보자. 화이팅이야! 화이팅!